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국령 강사입니다. 이번에는 워크북 일 분 컷 음, 특강 평등권 파트를 봐볼게요. 문제가 많아요. 그래서 두 번에 나눠서 할 겁니다. 한 아홉 문제씩 끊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백사십삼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형벌체계에 있어서 법정형을 맞춰야 되는데 어, 입법자가 신은 아니기 때문에 완벽하게 막 맞출 수는 없죠. 그래서 한치의 오차도 없이 반드시 실현돼야 되는 헌법상의 절대 원칙은 아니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헌법상의 평등 원칙에서 파생되는 부담평등의 원칙이 뭐냐면은 많이 버는 사람이 많이 내주고 적게 버는 사람들은 뭐 적게 내고 이런 것들이 이제, 어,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세금 낼 때뿐만 아니라 보험료, 우리가 그래가지고 우리 여-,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합격하고 난 다음에 뭐 건강보험료 이런 걸 내게 됩니다. 그래서 소득에 비례해서 이제 내게 되거든요. 근데 혜택은 똑같습니다. 이런 것들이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 이유는 어, 보험료를 부과하는 경우에도 이런 부담평등의 원칙이 준수가 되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삼 번 국가가 하는 행위 중에 국고작용 같은 경우에는 민사관계로 다투게 되는데 이러면 이제 수평적인 관계가 인정이 되겠죠. 그래서 일반인과 같이 원칙적으로 대등하게 이루어져야 되며 국가라고 해서 우대해야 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머지가 일단 다 맞는데요. 사 번이 틀릴 겁니다. 여러분들 국민참여재판 사건이 꽤 있는데 일단은 국민참여재판 관련된 조문들은 다 헌법에 위배되지 않아요. 왜냐면 이유가 있는데 일단 국민참여재판을 받을 권리가 헌법상 기본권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입법형성권이 넓게 인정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국민참여재판, 아이고, 뭐야, 뭐야. <laughs> 깜짝이야. 국민참여재판의 대상 사건을 우리가 이제 합의부 관할 사건, 단독부는 하지 않습니다. 헌법 위배되지 않는 것이니까 우리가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오, 깜짝이야. 백사십사 번. 우리 평등원칙 여부를 심사함에 있어서 엄격한 심사 척도는 이제 비례원칙이죠. 비례원칙을 쓸 것인지, 그 다음에 완화된 심사 척도에 의할 것인지, 이것은 이제, 어, 자의금지 원칙이 되겠죠. 비례원칙은 여러분들 입법자의 입법 형성권이 축소돼 있죠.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된다. 근데 이제 자의금지 원칙의 경우에는 입법자의 입법 형성권이 넓다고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음, 그래서 정도에 따라서 달라진다. 맞고요. 그 다음 자의심사의 경우에는 이유만 찾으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합리적인 이유만 있는지를 심사하기 때문에 이런 비교 대상 간의 사실상의 차이나 목적, 발견, 확인에 그친다. 그게 비례성까지는 따지지 않는 심사죠. 삼 번이 바로 틀렸네요. 헌법에서 특별히 평등을 요구하고 있는 경우, 그 다음에 차별적 취급으로 인해서 관련 기본권의 중대한 제한을 초래하게 되는 경우, 이건 조금 그 차별이 심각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경우 여러분들 비례원칙을 써야 되죠. 음, 그래서 이게 틀렸고, 어, 완화된 심사 척도 부분도 틀렸다고 볼 수가 있어요.
사 번은 우리가 이제 상향적 평등이라는 단어가 보이면 돼요. 그래서 상향적 구현을 위해서 제도의 단계적인 개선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중학교 의무교육을 단계적으로 실시하는 게 헌법 위배되지 않는다라는 판례가 기억이 나면 되겠습니다. 삼 번이 답이 되겠고요. 백사십오 번. 자, 고소인이나 고발인만을 항고권자로 규정, 헌법 위배되지 않는 합헌 판례. 그 다음에 이 번에 이 사건에서는 경찰 공무원과 우리가 소방공무원이 그 업무에 있어서 이제 다른 집단으로 봤어요. 그래서 경찰 공무원의 경우에는 순직 군경의 범위가 조금 넓거든요. 인정되는 범위가. 근데 소방공무원의 경우에는 순직 군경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범위가 좀 좁다. 이런 것들은 헌법 위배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합리적인 이유 없는 차별에 해당하지 않는데 해당한다 했으니까 틀린 지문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일단 합헌 판례 결론은 남자에 한해서 병역 의무는 합헌이죠. 그리고 무슨 원칙이 사용이 된다? 어, 완화된 심사척도인 자의금지 원칙이 사용이 된다. 이거랑 비교되는 게 제대군인 가산점은 비례 원칙을 사용하죠. 음, 그 다음에 사 번에 그 형사소송 절차 말고 소년심판 절차에서는 검사에게는 상소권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소년심판이 이제 징벌의 목적보다는 교화의 목적이 더 크기 때문이죠. 그래서 답이 이 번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를 수 있을 겁니다. 자, 아이고, 왜 안 넘어가? 백사십육 번 보겠습니다. 평등 원칙은 일체의 대-, 차별적 대우를 부정하는 절대적 평등의 원칙이 아니라 우리가 입법과 법의 적용에 있어서 합리적인 근거가 없는 차별을 배제하는 상대적 평등의 원칙이다. 합리적인 근거가 있으면은 평등의 원칙에 반하는 것은 아니다. 이러한 심사 기준이 자의금지 원칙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 번으로 바로 연결이 되네요. 평등 원칙 위반 여부를 심사함에 있어서 자의금지 원칙에 따른 심사할 때는 차별 취급이 존재한다. 그럼 이제 자의적인 것이냐 합리적인 이유가 있냐 없냐인데, 자의성을 따지는 기준이 합리적인 이유가 있냐 없냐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만약에 차별 대우를 정당화하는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이유가 있대요. 그러면은 차별 대우는 마음대로 차별한 게 아니라 합리적인, 음, 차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자의금지 원칙을 통과하게 되죠. 삼 번은 아까 봤었던 판례가 맞는 판례죠. 헌법이 특별히 평등하고 요구하고 있는 경우, 차별적 취급으로 인해서 중대한 제한을 초래하게 되는 경우, 이런 경우는 엄격한 심사척도 비례성 원칙을 충족해야 된다. 맞고요. 사 번이 틀릴 건데, 자, 이건 너무 억가예요. 어떤 유형의 범죄에 대해서 특별히 형을 가중할 필요가 있다. 근데 그 가중의 정도가 통상의 형사처벌과 비교해서 현저하게 정당성과 균형성을 상실한 게 명백한 경우로, 그럼 위헌이겠지, 그쵸? 그래서 너무 억가인 것 같다, 지문 자체가. 그래서 사 번이 답이 될 겁니다.
백사십칠 번, 음, 우리 성별, 종교, 사회적 신분이 규정이 돼 있죠. 그래서 이것이 예시한 사유인데 이거 절대적으로 차별하지 말라가 아니죠. 예시적인 사유니까. 그래서 절대적으로 차별을 금지하는 것을 요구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인정되는 입법 형성권을 제한하는 것도 아닙니다. 상대적인, 아, 뭐야, 성별, 종교, 사회적 신분이 헌법 십일 조 일 항에 규정돼 있더라도 이걸로 차별이 가능하다. 니은번 여자는 고용에 있어서 부당한 차별을 받지 않는다고 헌법이 명시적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바로 근로의 권리에서 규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맞고, 그다음에 차별금지 사유로 규정을 하고 있는 것은 명시적으로 규정하고 있는 성별, 종교, 사회적 신분이죠. 인종은 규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고. 리을번 사회적 신분이랑 사회에서 장기간 점하는 지위로서 일정한 사회적 평가를 수반하는 것을 의미한다 할 것이므로 전과자도 사회적 신분에 해당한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우리 전과자라는 이유로 차별하는 판례가 있죠. 바로 누범가중이나 뭐 상습범 관련된 판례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사회적 신분으로 차별을 하는 거지만 합리적인 이유가 있다. 헌법에 위배되지 않습니다. 다음 백사십팔 번 일 번은 합헌 판례인데 영화업자, 영화업계가 약간 이런 문제가 많대요. 그래서 영화업자가 영화 근로자랑 체결을 할 때는 근로시간을 구체적으로 밝히도록 하고 있다. 왜냐하면 이게 쉽게 어겨진대요. 그래서 위반 시 처벌하는 것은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 합헌 판례다. 이번 판례는 중요한 판례죠. 자, 여러분도 우리가 어, 경찰 시험에서도 이제 나올 수 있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배우자, 배우자의 직계존비속이 등록한 이제 혼인한 여성 등록 의무자가 있는데, 그 혼인한 여성 등록 의무자가 지금 고위직 공무원이에요. 그래서 재산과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재산을 공개하고 등록해야 되는데, 배우자의 직계 존비속의 재산을 등록하도록 한 것은 왜 헌법 위반이 되냐면은 그 여성 고위공직자를 이런 선입견을 보는 거죠. 뭐라고? 어, 너 잘 된 이유가 네가 잘 돼서가 아니라 시댁 덕을 본 게 아니냐. 시댁이 뭐 부자인 거 아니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성 혼인과 가족생활 영역, 특히 뭐 근로 영역 이런 부분에서 여성을 지나치게 차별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 비례원칙이 적용이 됩니다. 그다음에 이거 목적의 정당성부터 위배되는 중요한 판례라고 그랬어요. 목적의 정당성부터 위반이 되는 중요한 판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알면 되겠습니다. 삼 번은 국채에 대한 소멸시효는 오 년 단기입니다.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다. 사 번은 위헌키워드죠. 우체국 보험이나 환급금의 채권에 대해서 압류를 금지하게 되면 우리가 채권자들이 이제 채무자에 대해서 압류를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 채무자들이 우체국에 가입한 보험금은 건드릴 수 없다 하면은 다 우체국에 여러분들 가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다른 사기업, 사보험, 어, 가입자들과 우체국 보험 가입자들을 합리적인 이유 없이 차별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헌법 위배가 됩니다. 그래서 사 번이 답이 될 거예요. 음.
백사십구 번 우리가 조세를 비롯한 공과금 부과에서 평등원칙은 우리가 법적인 평등 부담뿐만 아니라 사실적으로도 평등하게 부담을 받을 것을 요청한다. 그래서 번만큼 비례해서 잘 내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니은번 유사한 성격의 규율 대상에 대해서 이미 입법이 있어요. 근데 이제 가만히 있어요. 그러면은 국가가 알아서 입법자에게 청구인들에게도 적용될 입법을 해야 될 헌법상의 의무는 발생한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어, 자기들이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이제 청구를 해서 얻어내야 되는 것이지 국가가 알아서 해주기를 기다리면 안 된다 이거죠. 디귿번에 국가를 상대로 하는 당사자 소송의 경우에는 가집행 선고를 할 수 없다라는 것이 중요하게 나오는 이유는 뭐냐면 중요한 판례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경찰 시험에서 두 번이나 나왔던 지문이죠. 그래서 평등원칙 위배가 되는 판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정도는 다 알 거예요. 그 다음 친고죄에 있어서 고소취기가 가능한 시기를 일 심 판결 선고 전까지로 제한한 것은 헌법에 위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옳은 것을 골라야 되니까 기역과 니은과 리을이 되겠죠. 그래서 세 개가 삼 번이 답이 됩니다. 네, 두 문제 정도로 여러분들 더 풀어보죠. 백오십 번 문제. 친일 반민족 행위자의 후손이라는 점이 사회적 신분에 해당한다 치자. 근데 원래 결론적으로는 사회적 신분에 해당하진 않습니다. 근데 치자 이거예요. 그러면은 헌법에서 특별히 평등을 요구하는 경우에 해당하냐? 아닙니다, 여러분들. 성별, 종교, 사회적 신분은 예시적 규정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 우리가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는 게 아니라 완화된 자의금지 원칙을 쓰기 때문에 아무튼 우당탕탕 틀린 판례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 번. 자, 우리 공무원연금법은 형제자매는 연금수급권자에서 제외됩니다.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형제자매 분이 공무원으로서 돌아가셨을 때 형제자매는 연금수급권을 제외하고 있는데 이것은 입법자의 넓은 입법영속권 인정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지문은 좀 어려워 보여도 별거 없어요. 평등원칙이라는 건 결국 뭐가 있다는 거예요? 차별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럼 이제 그게 법률 효과 자체가 위헌인 게 아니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각해보죠. 좀, 좀 설명을 해보자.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국가가, 국가가 갑이라는 집단에게 혜택을 줍니다. 이거 자체가 문제가 안 되죠. 왜 혜택을 주는데 여러분들 불만이 뭐가 있어요? 그래서 대, 대상 효과가, 대상 법률이 정하는 법률 효과 그 자체가 위헌인 것은 아니다. 혜택일 수가 있는데 을이라는 사람에게는 혜택을 안 주니까 이게 차별이 발생한다 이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평등원칙, 이 지금 혜택을 주고 있는 X라는 법률이 위헌인 것을 주장하기 위해서는 어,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 그래, 어디 가니? <laughs> 손이 땀이 나서 그래요, 여러분들. 네, 아이패드 바꿨어요. <laughs> 네, 진작 바꿨어요. 갑이라는 <laughs> 집단과 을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비교가 돼야 돼요.
그래야지 얘는 주고 얘는 안 주는 것에 대해서 따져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평등원칙의 위반을 인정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법 적용과 관련해서 상호 배타적인 두 개의 비교 집단을 일정한 기준에 따라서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비교가 되는 비교 집단이 만들어져야지 평등원칙의 위반 여부를 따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 일 번부터 답이었는데 어, 이렇게 딱 해가지고 우리가 여러분들 변호사 선임서를 공공기관에 제출할 때는 소속 지방 변호사회를 경유하도록 해야 되는 게 왜 그런 거냐면은 일단 너무 과도한 수임료를 받지 않았는지를 좀 체크를 해봐야 되고요. 변호사회를 통해서. 그다음에 공공기관에 제출할 때 이 사람이 진짜 어, 변호사 자격증이 있냐, 아니면은 변호사 자격증이 있었다가 뭐 정지가 됐냐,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체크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헌법에 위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민감한 문제는 이렇게 확인이 필요하다, 이렇게 읽으면 되겠어요. 일 번이 답이죠. 백오십일 번. 자, 요거는 위에 있는 필기를 한번 같이 봐봅시다. 이걸 응용해 봐야 되겠다. 이 혜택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주민투표권을 할 수 있는 권리를 주었다 이거예요. 이게 이제 제 내 국민이고 제 외 국민이라고 칩시다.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주민투표권은 지금 법률상 권리에 불과하죠. 이거 사 종 세트 있었죠. 주민투표권, 주민소환권, 조례개폐 청구권, 주민감사청구권. 헌법상 기본권도 아니고 제도적 보장의 본질적인 내용도 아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이 주민투표권이 법률상 권리에 불과하지만 어, 이게서 주민투표권을 이유로 이렇게 침해로 헌법소원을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방금 말했듯이 얘는 기본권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얘는 주고 왜 나는 안 주냐 이런 식으로 뭐는 주장할 수 있다? 바로 평등권의 침해는 주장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주민등록을 할 수 없는 재외국민인 주민을 다르게 취급하는 경우에는 평등권 심사의 대상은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 번 맞고요. 이 번. 우리가 이제 내부 공익신고자와 외부 공익신고자를 달리 취급할 수밖에 없겠죠. 내부 공익신고자에게만 보상금을 주는데 이것은 이제 자기가 좀 더 그 목숨을 걸고 직업을 걸고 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다. 헌법에 위배되지 않고요. 삼 번은 여러분들 우리가 중복 지원 금지 조항이라고 줬네요. 요건 우리가 지원자들의, 지원자들의 평등권을 침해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다가 해야겠다. 자사고 지원자들이 여러분 학생들이죠. 할 수 없을 정도로 차별 목적과 어, 정도 간의 비례성을 갖추지 못해서 헌법 위반이 된다 해서 이 중복 지원 금지를 잘 공부를 해야 되죠. 자사고 판례. 다 알고 있는 판례다. 사 번은 틀렸죠, 여러분들. 임대의무 기간이 십 년짜리인 것이 있고, 그다음에 임대의무 기간이 오 년짜리인 기간이 있는데, 그럼 이제 그 분양전환 가격이 다를 수밖에 없죠. 그래서 헌법이 위배되지 않는데 위배됐다 했으니까 틀렸다 해서 이런 지문들이 보통 이제 경찰 간부 시험에서 나왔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정리해 주시면 되겠어요. 네, 그럼 이제 평등권 일 회차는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다음 회차 때 이제 평등권 두 번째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